안녕하세요. 지식저장소입니다. 이천이십오 정시 종로학원 실채점 기반 인문계 지거국 배치표에 대해 알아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의 실채점 결과에 기초해 종로학원이 십이월 십일일 업데이트한 지방거점 국립대학들의 주요 인문계 모집 단위들의 예상 합격 점수에 대해 알아봅니다. 국수탐 백분위 합을 기준으로 하며 수도권 주요 대학들은 다른 영상에서 다루었으니 참고 바랍니다. 먼저 부산대학교입니다. 부산대학교의 경영학과 이백삼십사 점, 경제학부 이백삼십일 점, 사범대학에서는 국어교육과 이백삼십일 점, 영어교육과 이백삼십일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행정학과 이백삼십사 점, 사회복지학과 이백이십칠 점, 사학과 이백이십삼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정치외교학과 이백삼십일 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백이십구 점, 국어국문학과 이백이십칠 점, 영어영문학과 이백이십칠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무역학부 이백삼십일 점, 관광컨벤션학과 이백이십구 점, 마지막으로 철학과 이백이십삼 점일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이어서 대구광역시 북구에 위치한 경북대학교입니다. 경북대학교의 경영학부 이백삼십사 점, 경제통상학부 이백삼십이 점, 국어교육과 이백삼십일 점, 영어교육과 이백삼십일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행정학부 이백삼십사 점, 사회복지학부 이백이십육 점, 사학과 이백이십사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정치외교학과 이백삼십일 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백삼십일 점, 국어국문학과 이백이십칠 점, 영어영문학과 이백이십칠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식품자원경제학과 이백이십육 점, 한문학과가 이백이십일 점으로 가장 낮을 것으로 예측되었으며 철학과는 이백이십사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이어서 광주광역시 북구에 위치한 전남대학교입니다. 전남대학교는 경영학부 이백이십칠 점, 경제학부 이백이십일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사범대학의 국어교육과 영어교육과가 각각 이백삼십일 점으로 가장 높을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행정학과와 교육학과는 이백이십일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사학과 이백십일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정치외교학과 이백십오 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백이십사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국어국문학과 영어영문학과는 이백십오 점, 중어중문학과 이백칠 점으로 가장 낮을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특수교육학부 이백십일 점, 철학과 이백십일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이어서 대전광역시에 위치한 지방거점 국립대학인 충남대학교입니다. 충남대학교 경영학부 이백이십칠 점, 경제학과 이백이십일 점, 국어교육과 이백이십사 점, 영어교육과 이백이십삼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행정학과 이백 점, 교육학과 이백십일 점, 사학과 이백십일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인문사회융합학부 이백십팔 점, 정치외교학과 이백이십 점, 국어국문학과 이백십오 점, 영어영문학과 이백십오 점, 무역학과 이백이십일 점, 언론정보학과 이백칠 점, 국토안보학 전공 이백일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이어서 충청북도 청주시에 위치한 충북대학교입니다. 경영학부 이백이십일 점, 경제학과 이백칠 점, 국어교육과 이백이십삼 점으로 가장 높을 것으로 예측되었으며 영어교육과 이백이십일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행정학과 이백십육 점, 교육학과 이백십일 점, 사학과 이백사 점, 정치외교학과 이백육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아동복지학과 이백삼 점으로 가장 낮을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국어국문학과와 영어영문학과는 이백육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경영정보학과 이백십일 점, 국제경영학과 이백칠 점, 철학과 이백사 점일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이어서 강원특별자치도 춘천시에 위치한 강원대학교입니다. 강원대학교 경영회계학부 이백삼 점, 경제정보통계학부 이백칠 점, 국어교육과 이백십일 점, 영어교육과 이백십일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행정심리학부 이백칠 점, 자유전공학부 이백육 점, 인문학부 이백칠, 이백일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정치외교학과 이백사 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백십일 점, 부동산학과 이백사 점, 영상문화학과 이백육 점, 국제무역학과 이백사 점, 관광경영학과 이백삼 점, 철학과 백칠십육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이어서 전북특별자치도 전주시에 위치한 전북대학교입니다. 전북대학교 경상계열 이백십육 점, 사회과학계열 이백십일 점, 국어교육과 이백이십일 점, 영어교육과 이백이십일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인문계열 이백사 점, 교육학과 이백십일 점, 사회과 교육학부 이백십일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융합자율전공학부 이백이십일 점, 융합자율전공학부 이 이백십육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독어교육과가 이백일 점으로 가장 낮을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이어서 경상국립대학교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는 경영학부와 경제학부가 각각 이백십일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국어교육과와 영어교육과는 각각 이백이십 점으로 가장 높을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법학부 백구십팔 점, 사회복지학부 백구십육 점, 사학과 백구십팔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정치외교학과 이백육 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백칠 점, 국어국문학과 백구십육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영어 영문학 전공 백구십육 점, 국제통상학부 이백육 점, 회계세무학부 이백칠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한문학과가 백팔십팔 점으로 가장 낮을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이어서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에 위치한 제주대학교입니다. 제주대학교 경영학과 백구십육 점, 경제학과 백구십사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사범대학의 국어교육과와 영어교육과 이백이십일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행정학과 이백 점, 초등교육과가 이백삼십일 점으로 가장 높을 것으로 예측되었으며 사학과 백팔십 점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정치외교학과 백칠십이 점, 언론홍보학과 백구십이 점, 국어국문학과 백칠십삼 점, 영어영문학과 백팔십팔 점, 무역학과 백칠십오 점, 관광경영학과 백칠십이 점으로 예측되었으며 철학과가 백칠십육 점으로 가장 낮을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의 실채점 결과에 기초해 종로학원이 발표한 지방거점 국립대학들의 인문계 모집 단위들의 예상 합격 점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